안녕하세요. 일성여행사 쇼호스트 서윤입니다. 카카오톡 친구 추가 누르시고요. 해외 골프 투어 전문 일성여행사 검색하신 후에 친구 추가 눌러주시면 여러분께 가장 먼저 해외 골프 투어 소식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친구 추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희 네이버 밴드에도 해외 골프 투어 전문 일성여행사 역시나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이버 밴드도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와, 정말 한국의 날씨가 오락가락 장난이 아닙니다. 비도 계속 오고요. 라운딩 가기에 최악의 날씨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내가 예약한 나의 소중한 라운딩이 날씨에 의해 좌지우지 되면서 아, 이게 최악의 라운딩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못 갈 수도 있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딜 가야 할까요? 우리 일성에게 물어보면요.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역시나 골프 여행의 성지는 태국, 라오스, 동남아입니다. 제가 그래서 동남아 소식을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정말 다양한 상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좀 짧은 상품부터 긴 장박 칠 일이 넘어가는 상품까지 내 구미에 골라 골라 맞게 선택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일성과 여러분들, 저희 일성이 해외 골프 투어 전문, 특히 장박 골프의 대명사이자 처음 우리가 했던 시조새이자 시초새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저희 일성만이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는 상품들이 있습니다. 저희만 단독 엠오유를 맺었기 때문인데요. 일단 저희가 정말 희소식을 알려드릴게요. 원래 라오항공이라고 들어보셨어요? 국적기예요. 한 나라의 국적기인데 라오항공에서 특가가 진짜 잘 안 뜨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특가가 떴습니다. 와, 네, 특가가 떠서 우리는 이 특가를 이용해서 역시나 재밌게 골프를 치러 가셔야겠죠. 어, 너무 좋아요. 이벤트인데 라오항공 특가인데 거기에다가 옵션들도 진짜 좋은데 일단 오전 출발. 동남아 가려면 사실 오전 출발 스케줄은 정말 극히 드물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특가에 오전 출발이 있습니다. 오전 출발 있고요. 거기에 수화물이 이십 킬로그램이 허용 가능합니다. 이십 킬로그램 무료로 가능하니까요. 여러분 그래도 웬만한 거는 모두 다 추가 요금 없이 다 가지고 가실 수 있겠죠. 거기에다가요. 원래 이렇게 추가가 이렇게 좀 옵션이 좋고 항공 특가가 되면 기내식은 안 주거든요. 그런데 이번 라오항공 특가에는 기내식도 포함됩니다. 오전 출발, 수화물 이십 킬로그램, 거기에다가 기내식까지 이런 꿀 같은 이벤트 저희 일성과 함께 하시면 되는데요. 일단 아무래도 이렇게 항공 특가 출발이다 보면 날짜가 정해져 있어요. 유월 팔일 댄쿤 사 박 육 일을 가시거나 빅토리파크 씨씨 사 박 육 일을 가실 때요. 유월 팔 일은 댄쿤 사 박 육 일 오십사만 구천 원에, 빅토리파크는 육십사만 구천 원에 여러분들 모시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하는 유월달 일정 귀 쫑긋 세우시고 한번 들어보세요. 유월 팔 일, 유월 십사 일, 유월 십팔 일, 유월 이십일 일, 유월 이십이 일, 유월 이십오 일. 오, 나 여기부터 날짜가 사 일, 오 일, 삼 일, 사 일 된다 하시면 꼭 말씀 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유월 팔 일, 십사 일, 십팔 일, 이십일 일, 이십이 일, 이십오 일입니다. 내가 이 날짜에 시간이 된다. 여러분 바로 칠삼오 일일사사 서울전화 지역번호 영이 번이고요. 칠삼오 일일사사로 전화해서 저 라오항공 특가요 하셔서요. 둘 중 하나만 선택을 하시면 돼요. 하나 댄쿤 씨씨, 하나는 빅토리파크 씨씨입니다. 가격 정보 좀 자세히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유월 팔 일 댄쿤 사 박 육 일은 오십사만 구천 원에, 유월 사 일 빅토리파크 씨씨 사 박 육 일은요 육십사만 구천 원에 여러분들께 특가로 모시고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 항공료까지 모두 다 저렴하게 가실 수 있으니까요. 사실 엄청나게 저렴한 거겠죠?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옵션에 따라서 가격은 조금 변동되실 수 있습니다. 자, 유월 십사 일은요 삼 박 오 일로 떠나볼 거예요. 삼 박 오 일이고요. 댄쿤 씨씨는 사십구만 구천 원, 빅토리파크 씨씨는 오십구만 구천 원에 여러분들 특가로 모시고 있습니다. 유월 십팔 일은요 댄쿤 삼 박 오 일에 사십구만 구천 원, 빅토리파크 삼 박 오 일에 오십구만 구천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유월 이십일 일 삼 박 오 일로 역시 떠날 거고요. 댄쿤 씨씨 사십구만 구천 원, 빅토리파크 씨씨 오십구만 구천 원에 여러분들 편안하고 재미있게 모시겠습니다. 유월 이십이 일도 떠나겠습니다. 유월 이십이 일은 이십일 일은 삼 박 오 일이었다면 이십이 일은 사 박 육 일 일정입니다. 댄쿤 씨씨 오십사만 구천 원, 빅토리파크 씨씨 육십사만 구천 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십팔 일 삼 박 오 일 일정이고요. 사십구만 구천 원, 오십구만 구천 원. 이십일 일 역시 삼 박 오 일 일정의 가격 십팔 일과 동일하고요. 이십이 일 빅토리파크 육십사만 구천 원, 댄쿤 씨씨 오십사만 구천 원에 사 박 육 일로 모시고 있습니다.
이십오 일은요, 삼 박 오 일로 모시는데요. 댄쿤 씨씨 오십사만 구천 원, 빅토리파크 씨씨 육십사만 구천 원에 여러분들 모두 모시고 있습니다. 아, 자, 그러면 내가 지금 이렇게 저렴한 항공 특가까지, 정말 라오 항공 특가까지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는데 대체 댄쿤 씨씨가 어떤 곳이고 빅토리파크 씨씨가 어떤 곳이냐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일단 라오스 비엔티엔 공항에서 세 시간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라오 항공 이용하실 거고요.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돼요. 지금 라오 항공 특가라서 이렇게 저렴한 거지, 사실 제가 말씀드린, 이제부터 지금 말씀드릴 좀 장박 칠 박 구 일 코스는요, 라오 항공으로는 가시기가 조금 가격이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요, 물론 나는 좀 비싸도 국적기 타겠다 하시면 괜찮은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왕이면 항공료에서는 조금 더 세이브를 하시는 게 어떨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라오스 비엔티엔 공항에서 세 시간 정도 태국의 작은 치앙마이라고 불리는 콘캔, 정말 아름답고 작고 peaceful한, 정말 평화롭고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그런 지역에 있습니다. 이 댄쿤 씨씨에서 오 박 하실 거고요. 그리고 국경 도시예요. 농카이라는 국경 도시가 있는데 국경 도시인 만큼 이 나라의 아름다움, 저 나라의 아름다움 모두 다 갖추고 있습니다. 농카이에 위치한 빅토리파크 씨씨입니다. 댄쿤 씨씨에서 오 박, 빅토리파크에서 이 박 하셔서 총 칠 박 구 일 일정으로 여러분들 저희 일성에서 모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항공, 오케이. 항공은 유월 팔 일, 십사 일, 십팔 일, 이십일 일, 이십이 일, 이십오 일은 알겠어. 하지만 나는 그때 시간이 안 돼요. 혹은 나는 조금 더 길게 장박 여행을 떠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주목해 주세요. 댄쿤 씨씨 일단 기본이 오 박이고요. 빅토리파크 씨씨 일단 기본적으로 이 박을 묵으실 겁니다. 이렇게 칠 박 구 일 코스로 가격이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사십만 원입니다. 와, 정말 저렴하죠. 이렇게 다 했는데도 사십만 원이라니, 저희 일성이요, 댄쿤 씨씨와 빅토리파크 씨씨와 단독 엠오유를 맺었기 때문에 가능한 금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일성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패키지 상품이시고요. 일성에서만 판매하고 있는 가격입니다. 저희가 지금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리자마자 어, 나 여기 평소에 가고 싶었는데 어, 여기 그 여성 프로 골퍼님들의 전지훈련 장소 아니야? 라고 딱 아시는 분들은 이미 지금 전화 주고 계세요.
그럼 지금 전화 주신 분들 선착순으로 예약 마감하다 보면 예약 마감 끝납니다. 여러분 지금 빨리 전화를 주셔야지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간대와 날짜에 예약이 가능하다는 거, 명수 또한 맞춰드릴 수 있다는 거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요. 지금 바로 전화기 들고 영이 칠삼오 일일사사 서울전화 지역번호 공이 번에 칠백삼십오 국에 일일사네 번으로 지금 전화 주시면 됩니다. 어, 너무너무 아름다운 도시예요. 일단 백문이 불여일견 영상 보고 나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 영상 잘 보셨죠? 정말 보기만 해도 힐링되고 기분이 좋아지고 너무너무 마음도 편안해지는 라오스 비엔티엔에 있는 댄쿤 씨씨와 국경도시 농카이에 위치한 빅토리파크 씨씨입니다. 와, 정말 태국의 작은 치앙마이라더니 정말 맞습니다. 치앙마이가 굉장히 휴양지로 유명하잖아요. 그 이유가 있네요. 그런데 덴쿤 씨씨 오 박하고 빅토리파크 씨씨 이 박 하는데 이 칠 박 구 일에 사십만 원이라니 정말 저렴하죠? 여러분들이 빨리 지금 항공료를 예약하시면요. 지금 제가 오기 전에 검색을 살짝 해봤는데 항공료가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러면 조금 비싸게 오십만 원으로 잡아보면 그래도 백만 원이 되지 않는 금액에 칠 박 구 일을 재미나게 다녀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들 옵션으로 우리 맨날 하는 거 알고 계시죠? 불포함 옵션에 미팅 샌딩비, 캐디비, 팁 이런 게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사실은 십팔 홀 도실 때마다 천 바트씩의 요금이 있습니다. 천 바트가 우리나라 돈으로 어, 삼만 팔천 원 정도 하는데요. 천 바트, 이 십팔 홀 도는데 삼만 팔천 원이면 여러분 끝납니다. 더 이상의 추가 요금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옵션을 따로 넣지 않는 이상 더 이상의 추가 요금은 없는데요. 이 금액에 와, 진짜 저희 일성에서 사십만 원을 여러분들이 드리고 여러분들 마일리지 있으시다면 정말 그 사십만 원으로 다녀오시는 거고, 항공료를 예약을 하셔야 된다면 지금 저희에게 문의를 주신 후에 바로 네이버 항공 예약으로 하셔서 제일 저렴하고 나에게 가장 맞는 거, 카드 할인도 되더라고요. 그렇게 예약을 해주시면요. 아무리 비싸도 백만 원이 채 되지 않습니다. 정말 정말 저렴한 금액에 아름다운 골프장, 힐링되는 골프장 두 군데, 그거에다 가요. 여기가 장난 아닙니다. 정말 골프장 자체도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는데 숙소도 사성급 숙소입니다. 덴쿤에서는 리조트 숙박을 하실 거고요. 빅토리파크에서는 하절기에는 리조트 숙박을, 그리고 동절기에는 시내 호텔에서 묵으실 예정인데요. 이 빅토리파크 씨씨가요, 여성 프로 골퍼들의 전지 훈련지예요. 그만큼 아름답고 부드러우며 누가 와도 그 여성 프로 골퍼들 굉장히 섬세하시잖아요. 그분들이 보셔도 아름답고 골프치기 딱 좋은 환경으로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빅토리파크에서 이 일 라운딩 하신 후에는 메콩강 야경을 쫙 바라보실 거예요. 근데 메콩강 야경이요, 정말 너무 아름답다고 합니다. 저희 일성 직원들이 보고 모두 반했다는 그 코스, 여러분께 정말 최고의 꿈의 릴레이 골프 상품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일단 댄쿤씨씨에 그리고요, 잔디 드라이빙 레인지 존재하고 있고요. 빅토리파크 씨씨 여기에요, 수영장이 있습니다. 여기 리조트에 수영장이 있으니까요. 여러분 정말 골프 시원하게 즐기시고 수영도 개운하게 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코스가 되겠습니다. 하루 삼십육 홀 여러분들 도실 수 있고요. 직접 사장님이 장을 보셔서 여러분들께 식사 대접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반찬만 스무 가지가 넘는다고 해요. 사장님이 정말 신경을 많이 쓰시는 태국의 작은 치앙마이 콘캔 댄쿤씨씨, 그리고 국경도시 농캉에 있는 빅토리파크 씨씨입니다. 여러분, 지금 저희가 정말 많은 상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일단 어, 나 잘 모르겠어, 기억 안 나 하시면 어떻게 하라고요? 맞습니다. 전화기 들고 전화 주시면 됩니다. 영이 칠삼오 일일사사, 서울전화 공이 번에 칠백삼십오 국에 천백사십사 번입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